음, 맛있어. 오! <laughs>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조식 먹으러 갑니다.
근데 먹을 게 많이 없지 않냐?
어, 은근. 얘도 생선이다? 나 얘 치킨인 줄 알고 가져왔는데 생선이었어. 아, 이거 파인애플 사기야.
<laughs> 그러니까.
완전 고기처럼 해놓고.
너무 감자를 만들어놨어.
아침 수영하러 왔어요. 아씨, 또 일찍 늦었어.
뭐 하는 거야? 어, 삼 분인데?
오, 아깝네. 저희는 점심 먹으러 갑니다. 날씨 딱 좋아. 너무 좋아. 오늘, 오늘 진짜 선셋 비치 각이야, 진짜. 저희는 또 추천 메뉴를 받아서 똠양 하나랑 누들 하나를 시켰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맛있을 것 같아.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맛있는데? 볶음, 약간 불에 볶은. 아, 이거 되게 한국 종류 같아. 오리탕? 약간 한국 추어탕 같아. 약간 그런 탕이
맛있어, 맛있어.
네, 마사지. 맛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마사지 샵 포장을 계속 하거든요.
이병 닮았어.
여기 대박이다, 아영. 여기가 워터프론트야.
그래, 여기가. 아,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워터프론트 써져 있어. 대박, 우리 마사지 샵 가고 여기 갈 거예요. 자스민 마사지.
어, 한국말.
안녕하세요.
네.
네.
김아영. 로봇.
더 가보자, 쭉.
바로 여기 있다.
와, 바지 진짜 미쳤다.
어.
어머! 왜? 콕 좀 내리고 좀 웃으세요? 어, 약간 이렇게, 이렇게 예뻤어요. 좀 내려서 사선을 봐. 아니, 그렇게. 응. 셋, 둘, 셋.
야, 어제 봤던 것보다 예쁜 것 같아.
야, 하트 해봐. 오!
야, 우리 이거 사진 찍자. 수영하고 싶어.
해줘.
수영 중이고.
찍어줄게. 벌써 셋째 날 저녁이에요. 내일이면 마지막. 우리 마지막 밤. 아쉬워서 저희는 밤 수영을 하러 갑니다. 시장에서 산 사테와 밀크티와 망고를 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 아니, 내려가겠습니다. 바이.
좋아하던 여자가 있어요. 첫사랑. 첫사랑이 있어서 그 여자한테 모든 걸 다 했대요. 정말 헌신적으로.
아무튼 근데 그 여자가 알고 보니 바람을 폈다는 거야.
엄청 많이 들었어.
자기는 사랑 잘 잡고 그렇게 울어가지고 한번 믿어보고 나는 진짜 신기해.
우리 아영이는 아무것도 안 치우고
분명 지금 바뀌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삼 일 내내 제가 다 치웁니다.
저도 저도 근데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긴 했는데 또 이해를 하고
삼 일 내내. 나 이걸 다이소에서 사놓고 한 장 하나도 안 챙겨갔어.
이게 너무너무 나도 내 인생을 살았고 내 인생에서 내가 책임지고도 말고 귀찮은 감정들 때문에 동생들한테 그다음 자기에 대해서 미래 포기하고 이런 거 생각해서 오히려 사랑이 더 그런 거 보면서 행복한 얘네도 은은하게 특히 좋은 거라는데 진짜네?
왠지 코타키나발루는 휴지가 다 없어. 호텔 안에도 휴지가 없고요.
줄 테니까 해주세요.
얼마요?
음.
마지막 날입니다.
여기 있는 게 없겠지?
어, 입구가 여기 있나? 졸리비. 약간 우리나라는 약간 야식 느낌으로 치킨만 먹고 여기는 이제 그냥 이게 식사 느낌으로 밥이 같이 나오는 것 같아.
아, 근데 화장실에 바퀴벌레 나올 정도로 안 될 것 같아.
어제는 아무것도 아니었어.
그니까.
어제 그냥 진짜 만진 거였고 이게 진짜 찐이구나 라고 느꼈어.
그냥 만질만질.
진짜 어깨만 한 삼십 분 했나? 목 쪽만.
아, 근데 어제 그냥 힐링.
진짜 그냥 거기는 힐링? 여긴 진짜 찐 마사지. 발 마사지도 진짜 달랐어.
응.
어제랑. 웬만한 발사보다 세지? <laughs> 진짜 무슨 장비로 하는 것 같았어.
압력이 세.
내 말이. 케이케이 플라자. 아, 케이케이 플라자.
나 역경 같아.
<laughs> 아이씨.
밀크 아메리카노는 시식 없어요.
I try this. 없어요?
밀크티?
응, 밀크티. 아메리카노 맛있어요?
네, 아메리카노 맛이 그냥 많이 진한 거예요.
진해. 아, 엄청 샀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 이 핑크색도 너무 귀여워.
응. 노란색도 있잖아.
하나 살까?
될까?
그냥?
하나 살까?
응. 뭔가 초록 눈이 제일 착해.
미치겠네. 곰 나오는 거. 우와. 아, 이게 곰도 있었으면 멋있었을 텐데. 오늘의 마지막 스케줄이에요. Seafood 먹으러. 하지만 지금 이분은 상태도 안 좋고요. 저도 카야잼을 세 개나 깨트렸고요. 김아영은? <laughs> 정말 그 쓰지도 않은 스노클링.
덤탱이 쓰였다.
어, 우리가 다이소에서 산 오천 원짜리 그 사만 오천 원을 썼어요. 다사다난한 여행이었다. 점점 우리의 텐션이 이렇게 내려가 있을 것 같아. 신나, 신난다.
야간에
귀여운 거북이를 샀어요. Food.
이거 그냥 새우, you want wet? That is uh, buttercream 새우, 오백 그램.
왜? 어.
아, 버터플.
오징어 튀김, 오징어 small.
오징어 튀김? 아.
하나, 하나, 아, and chili crab, 야, 아, 아, 이거 salted egg.
십오? 음, 오케이, 오케이. And chili crab. 음. This? 음.
응, 응, 엄청 많은데?
그러게.
양이 너무 많은데?
개 맛있겠다. 음. 음.
음, 짱나. 음, 너무 맛있어.
소스 맛있지?
너무 맛있어.
음, 맛있어.
뭐야, 맛있잖아.
음, 미치겠네.
배 아픈 거 사라짐.
음. 아, 한국이랑 다른 맛이라 너무 좋아.
응,
그 뻔한 맛이 아니라서.
맞아.
신기해. 어떻게 이런 야채가 맛있지?
약간 딱 한국인 맛이야.
음!
맛있어.
이거랑 줬어.
음, 뭐야.
맛있지? 이것도 너무 그, 특, 그 뭐냐. 알고 있는 맛이 아니라서 좋아.
응, 새우만.
새우는 너 돼?
아니, 절대 안 돼.
너 그럼 깻잎은?
응, 안 돼.
깻잎도 안 돼?
응. 아니, 내가 떼주지 왜 지가 떼줘?
Thank you. 네? 카레 나. 소스 맛이 강해서 꽃게 맛이 안 나.
응.
음.
두 시간 반 뒤에 가야 하고요. 아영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했던 숙소였어요. 너무너무 쾌적하고. <gasps> 미쳤다. 마지막 선셋. 너무너무 멋있어. 여기가 르메르디. 음. 그냥 레모네이드. 어? 얼마 나오지?
십사 링깃.
저희는 마지막 망고 먹으러 갈 건데요. 십사 링깃으로 망고를 사볼 겁니다. <laughs> 흥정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니 망고. 아, 또 왔어요.
아, 또 왔어요.
안녕.
오늘 망고 맛있어요?
요거 요거.
요거 맛이 없어요?
요거 안 돼. 맛이 없어. 요거 딱딱요.
음.
Tomorrow.
Going tonight airport.
응?
So we want buy one mango.
One 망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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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es. 어, 어, we just forty ringgit. 오백 그램?
신링기.
잘라요. 네. 잠깐만요. 응? 마지막 망고입니다. 이게 찐이네, 오늘.
어, 이게 찐이다. 오늘 거가 찐이다.
아야.
아니, 일 킬로그램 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남겨, 남겨. 난 진짜 말레이시아는 진짜 생각도 안 했거든.
음. 근데 갑자기 코타키나발루?
신입분이 추천해줬어. 음. 그래서 바로 쳐봤는데 엄청 괜찮은 거야. 그래서 바로 꽂혀가지고.
음. 코타키나발루 간다 하면은, 응?
응, 맞아, 맞아.
거기가 어딘데?
응.
여기서 살고 싶어. 야, 우리 여기 가보자.
여기가 뭔데?
몰라.
저희 아쉬워서 한 바퀴 돌려고 합니다. 호텔 주변으로. 음. 아, 맞아. 요런, 요런 데가 있었어. 맞아. 이게 너무 예뻐. Only cash. Cash only. 아.
Blackpink, right?
Yes.
They are so famous, popular.
어.
어.
Bye.
야, 우리
어.
아까 니한테 여기 줬는데?
안 줬어요.
그렇다지 마, 이 새끼야. 진짜 깜짝 놀랐잖아.
가기 싫다고. 가기 싫다고.
진에어 인천행 엘제이 공육이 편은.
찐이다. 찐으로 안녕.